안녕하세요, 레고가 좋아입니다. 오늘 리뷰할 레고는 40122 할로윈 세트 제품입니다. 네, 이 제품은 2016년도에 출시됐고요. 체코에서 제조가 됐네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아마 할로윈 이제 분장을 하고 약간 마녀같이 분장을 했네요. 분장하고 이제 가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호박도 있고, 호박도 있고, 호박인가 당근인가 있고요. 하여튼간에 여기 박쥐도 있고, 네, 이제 막 마녀 모자 빗자루, 그리고 이렇게 사탕을 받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. 거미도 있고, 이렇게 문을 여시면 또 해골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박스 뒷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놀래키러 갔는데 해골이 나와서 그런 거죠 또. 그러면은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품 완성했습니다. 이제 아이가 이렇게 할로윈 분장하고, 할로윈 분장, 마녀 분장을 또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마녀 빗자루고 마녀 모자 이렇게 이제 딱 가겠죠. 근데 딱 보니 집이 딱 으스으스해요. 또 보시면은 이렇게 집이 딱 보시면 이렇게 으스으스하거든요. 거미도 있고 여기 뼈도 있고 이렇게 딱 갔는데 초인종 딱 누르면 띵동띵동 나겠죠? 여기서 또 이렇게 딱 요거 나오면 이제 해골이 나오죠. 해골이 나오면 아이가 이렇게 다 쓰러져서 놓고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빨리 사탕이나 캐러멜 달라고 하겠죠. 이제 빨리빨리 주세요 하는 그런 기믹을 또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또 이제 헬스하는 또 프로틴 찾는 분이 나오셨고, 또 해골을 물 줄 수 있는 또 기믹을 또 할 수가 있죠. 이거는 제가 시즌표 얻은 건데 이렇게 나온 거고요. 요건 잠깐 깜짝 출연했고요. 솔직히 만약에 이렇게 진짜 이런 상황이 진짜 무섭겠죠? 근데 요게 되게 생각보다 알차고 좋아요. 어떤 게 좋으냐면은 이게 되게 단순하잖아요. 이렇게 닫고 보시면은 이게 뭐 거미도 있고 이렇게 뼈로 이제 또 애도하는 게도 할 수 있고, 이렇게 호박 같기도 하고 당근 같기도 하고 같은 이런 게 있고요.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지붕을 표현한 것 같아요. 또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 또 이제 박쥐가 또 있어요. 이렇게 나무도 표시할 수 있고 이렇게 또 호박으로 표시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제가 최근에 구한 제품인데 되게 생각보다 좋은 제품 같습니다. 네, 오늘 리뷰 여기까지입니다. 아직도 유튜브에서 레고가 좋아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